함께 기도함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룻기 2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묵상하고자 합니다. 우리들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의 의미와 말씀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랑하는 우리 씨앗교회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어디에 있든지 말씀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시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룻기 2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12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에 보호를 받으러 온 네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2장은 보아스라는 새로운 인물을 소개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보아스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의 친족으로 부와 재력을 갖춘 사람이었습니다. 한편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의 허락하에 양식을 구하기 위해 추수하는 밭에 나가 떨어진 이삭을 줍습니다. 그녀가 이삭을 줍게 된 밭은 보아스 소유의 밭이었습니다. 룻이 이삭을 줍고 있을 때 보아스가 자신의 밭 추수 현장을 찾습니다. 그곳에서 보아스는 이삭을 줍고 있는 룻을 발견하고 자신의 사환에게 그녀에 대해 묻습니다. 사환으로부터 나오미와 함께 돌아온 모압 여인임을 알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을 불러 그녀에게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자신의 밭에 있을 것과 마실 물이 필요하다면 얼마든지 물을 마셔도 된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밭에서 일하는 남자들로부터 룻의 안전을 보장하겠다고 말합니다. 보아스의 배려와 관심에 룻이 왜 이방 여인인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고 돌보아 주느냐고 묻습니다. 보아스가 대답합니다. 여호와께서 룻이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룻에게 하나님께서 온전한 상을 주시기를 원한다고 대답합니다. 힘들었을 룻의 마음이 위로를 받습니다. 보아스는 룻을 자신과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식사를 하게 하고 그녀가 충분한 이삭을 주워갈 수 있도록 자신의 일꾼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집에 돌아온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자신에게 있었던 일들을 설명하고 나오미는 룻에게 보아스는 자신들의 친족임을 밝히며 다른 사람의 밭으로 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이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믿음의 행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룻의 신앙 고백과 그 고백에 근거한 믿음의 행실을 듣고 보고 계신 것입니다. 듣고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믿음과 행실을 바탕으로 삶 속에서 실체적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이 일을 위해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이 보아스입니다. 보아스는 부유한 재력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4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한 사람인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난한 이들을 배려하고 돌볼 줄 아는 말씀의 실천이 있는 사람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보아스와 룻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과 삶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모습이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 하나님 보시기에 신실함이 있는 삶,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배려와 믿음을 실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말씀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